9월 6일 업데이트 안내. 이거 테섭 업데이트입니다. 리니지 고객님 안녕하세요. 9월 6일 금요일 다음과 같은 내용이 업데이트되어 안내해드립니다. 검사 런칭 이벤트 빛과 어둠의 무기, 다음주 이벤트네요. 지금부터 9월 25일 정기 점검전까지 검사 런칭 기념 드워프 은신처의 사냥터가 추가됐습니다.
CHL7600님 추천 감사합니다.
검사 런칭 기념 드워프 은신처 사냥터가 추가되었습니다. 드워프 은신처는 기란말의 이벤트 텔레포트 카일로 슈켄을 통해 이동 가능합니다. 똑같네요. 보상도 다 똑같아. 사냥터 보상으로 슈켄의 무기 마법 주문서를 주는데? 일반 축복 저주? 아이씨. 슈켄의 신비한 양손검, 지팡이, 검, 활, 이도류, chainsword, 신비한 키링크, 신비한 도끼. 이거 아데나 그거네. 러쉬 이벤트네. 아이, 아데나도 없는데. 드워프 은신처 사냥터에 80레벨 이하 캐릭터가 입장할 경우 방어력 상승에 도움되는 용산 축복 버프가 부여됩니다. 1시간마다 드워프 두 목이 등장을 한대요. 이거 그 엘모어랑 비슷할 것 같은데? 엘모어랑 똑같을 것 같은데, 엘모어는 엘모어 지역에서 했잖아요. 요거는 드워프 지역에서 할 것 같아. 오랜말 7시쯤에 있는 거. 기란말의 이벤트 판매 NPC 아덴수호 기사가 등장합니다. 무기도면 계정당 하루에 한 번밖에 못 사는데 얘가 9,900 아데나. 이거는 경험치 보상 받는 거겠지? 지팡이 39,000원이야. 400원이야. 모든 무기가 지금 슈칸의 지팡이가 40,000원이고 모든 게 지금 40,000원이네요.
스냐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강화 주문서가 3,000 아데나. 이것도 비싸졌어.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땐 1,000이었어. 속성까지 할 수 있네. 15,000 아데나. 마법 인형도 할 수 있고. 경갑 확장권 교환증 50만 아데나. 이건 뭐냐? 경갑을 뚫어주는 거잖아 지금. 이 50만 아데나라는 건데 2주간 계정당 2회면은 이씨 겁나 싼데? 야, 이거 경갑 이거 대박인데 이거? 50만 아데나의 보조 캐릭이 경갑 뚫을 수가 있어. 계정당 최대 2회니까 한 계정에 본 캐릭하고 보조 캐릭 하나하고 해가지고. 마법인형 카일로 슈켄 소환 시 15분에 기한 구슬 한 개를 획득하며 기한 구슬 재료로 아덴수호 마법사를 통해 랭커 변신 구슬을 와, 씨. 랭변이다, 씨. 랭변 이벤트네. 대박인데? 기란말의 이벤트 제작 NPC 아덴수호 마법사가 등장합니다. 이거는 경갑 확장 할인권을 만들 수가 있네요. 제작목에 이거 하나 추가됐어. 그 다음에 재료는 기한 구슬. 제작 재료 기이한 구슬. 기이한 구슬이 재료고, 이걸로 기이한 구슬로 제작할 수 있는 게 랭커 변신 구슬이고, 그 다음에 7짜리 슈켄의 신비한 무기. 요거 4만원짜리 사가지고 3,000원짜리 7개 바른 거. 요걸로 7짜리 신비한 무기로 슈켄의 제작 재료를 만들 수 있대.
그 다음에 제작재료 10짜리 신비한 무기로 슈켄의 선물 상자를 만들 수 있대요. 이건 당연히 나발급 무기 주겠지. 그럼 제작재료 축복의 나뭇잎하고 경갑 확장권 교환증. 뭐야, 경갑 확장권 교환증하고 축복의 나뭇잎하고 합쳐가지고 경갑 확장 활의권 이게 되네요. 일단 신무기를 만들면 그냥 선물 상자, 이거는 많이 해봤죠. 근데 이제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을 좀 위해 얘기하면, 여기 선물 상자가 100% 아이템을 줍니다. 근데 아마 집행급 아니면 나발급 아이템을 줄 거예요. 10짜리 신비한 무기를 만들면 이걸 준다. 그리고 기이한 구슬이라는 거는 인형을 사가지고 인형을 계속 뽑고 댕겨야 돼. 그러면은 기이한 구슬이 15분마다 한 개씩 획득이 가능한데, 이게 모아가지고 랭커 변신 구슬을 만들 수 있어. 랭커 변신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인형을 사면. 인형도 사야 되네. 30만인데 인형이. 기란말의 이벤트 보상 NPC 데포르주가 등장합니다. 슈켄의 무기도면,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구나. 경험치 받을 때 쓰는 거구나. 7짜리 신비한 무기를 만들어야지만 슈켄의 제작재료를 만들 수가 있어. 야, 경험치 받으려면 이제는 7짜리도 만들어야 돼. 야, 씨. <laughs> 짜증난다. 경험치 받으려면은 축복의 나뭇잎도 모아야 되고, 사냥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슈켄의 무기들 7짜리를 만들어야 돼. 4만원 써가지고 3,000원씩 7장 발라야 돼. 근데 이게 날아갈 수도 있거든? 날아가면은 또 경험치 못 받아. 또 띄워야 돼. 그리고 슈켄의 무기도면도 또 사야 돼. 그럼 얼마야 이거? 10,000원, 4만원, 37에 21, 7만원. 기본 7만원 들어간대. 기본 7만원? 경험치 한번 받으려고? 해가지고 슈켄의 무기도면 9,900원짜리, 그 다음에 만원짜리죠, 만원. 그 다음에 나뭇잎도 사냥해서 먹어야 되고, <coughs> 그 다음에 슈켄의 제작재료 이거 6만원짜리 해가지고 요거를 세 개를 다 만료해야지 보상을 받을 수가 있네요. 아씨, 돈도 없는데, 씨. PC방도 마찬가지죠? PC방도 마찬가지인데 뭐 추가로 더 주는 게 데포르주 포상 뭐 이거밖에 주는 게 없네요. 아, 여기 있네. 또 슈켄의 선물 상자에서 사용시 아래아 아이템을 획득 가능합니다. 확률 획득이라는데? 이게 확률 획득이라는 게 이것 중에서 나오는 게 확률이라는 거지 100% 나오긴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싼 거 나와. 싼 거 나오는 게 문제야. 듀크 대필검, 나이트 발드의 양손검, 악몽의 장궁, 제로스의 지팡이, 포르쉐의 검, 포효의 이드로, 섬멸자의 체인소드, 살기의 키링크, 태풍의 도끼, 진네이피어, 진싸우라비 대검, 흑왕궁, 강철만화 지팡이, 흑왕도, 극한의 체인소드, 냉한의 키링크, 거인의 도끼, 아머브레이크, 카운터 배리어, 엠파이어, 인페르노, 디스인티그레이트, 데스페라도, 다크호스, 아우라키아, 판테라 쇼크. 아, 나발급 검인데 별로 좋은 거 많이 안 주네. 아, 진네이피어 나오면 악몽이겠다. 10검을 띄웠는데 진네이피어 나오면 강철만화 지팡이 막 이런 거 나오고, 흑왕궁, 흑왕도, 아, 거인의 도끼, 이런 거를 빼버려야지. 이런 걸 빼버려야지. 사람들 지르지. 이거 왜 넣어놨는지 모르겠다. 나 아니 손해잖아. 판테라 쇼크요? 이거 아직 안 풀렸나? 나오면 대박이긴 하지. 이거 판테라 쇼크 배우면 4초로 늘어나잖아. 이벤트 종료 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9월 25일 모든 게 삭제되고, 병가 발인권, 뭐 랭크 변신 구슬. 아, 이번엔 진짜 내 저번에 이벤트 랭크 변신 때 내가 안 했거든? 이번에는 해야겠다. 이번에는 2천만 원이요, 쇼크가? <laughs> 판테라 쇼크가 2천만 원이라고? 아니 솔직히 판테라 쇼크랑 팬텀 올마까지 다 하면은 내가 보기에는 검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예, 이바라님, 예, 들어가세요. 예, 제사 잘 보시고 꿀잠 주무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검사 지금 대박인 게 뭐냐면, 이 판테라를 건 다음에 쇼크 이거 배우고, 그 다음에 팬텀 데스까지 배우면은 검사가 판테라 쇼크를 딱 치는 순간, 판테라를 거는 순간 이 캐릭은 아무것도 할 게 없어. 맞는 캐릭은 그냥 귀환만 눌러야 돼. 판테라 쇼크 돌면은 턴 돌잖아. 턴 돌면 이제 막 아무것도 할 거 없죠? 어차피 물약도 못 먹으니까. 그 다음에 블레이드 쏘겠지. 블레이드 때리고, 그 다음에 팬텀 데스를 칠 거라고. 그럼 팬텀 데스가 뭐냐면 이게 물약 먹으면 피 달거든. 물약 먹으면 피 다니까 물약도 못 먹어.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할 거 없습니다. 그냥 쇼크 딱 맞는 순간
롤로아 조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올마 검사 만나면은 그냥 귀환만 누르고 있어야 돼. 근데 올마 검사가 뭐 장비도 엄청나게 좋을 거 아니야.
그냥 죽는 거야, 그냥. 겁나 아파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귀환 눌러 갔는데 그냥 이 스킬들 콤보로 맞아가지고 죽는 거야. 지금 검사들이, 랭커 검사들 있잖아요. 본섭에. 그 사람들도 뭐 장비는 좋지만 올마가 아니잖아. 올마가 아닌데도 거의 딸피까지 가죠, 그냥. 맞는데 귀환만 들고 있으면 딸피까지 가. 제 캐릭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거 먹으면 대박이긴 대박이라는데, 진짜. 아무튼 테섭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여러가지 업데이트가 됐네요. 끝! 이래가지고 테섭 한번 가볼까? 될려나 모르겠다. 저번에 안 돼가지고 내가 귀찮아서 안 갔거든. 안 되지? 이거 봐. 안 되잖아, 이거. 꺼야 돼. 껐다 다시 켜야 돼. 그래서 내가 귀찮아서 안 갔어.